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 끊긴다고 해가지고 제가 얼른 끄고 얘네들 이제 보여드리려고. 지금 요거는 장디의 선별 애들. 지금 선별 접미인데요. 사이즈가 제법 크죠? 제 손 보세요. 자, 요렇게 보이세요? 애들? 요건 잘 보여야 할 텐데 벌써 내 손 먹겠다고 지금. 요건 캘리코 타임. 아, 나 근데 캘리코 너무 이쁘지 않아요? 달마시안? 주름도 너무 예쁘고 눈 크기도 맞고 블랙이는 사이즈가 더 크더라고요, 다른 애들보다. 근데 너무 예뻐요, 정말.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여기는 홍백이. 홍백이는 좀 귀여워요. 왠지 아세요? 입술. <laughs> 너무 귀여워. 그리고 선별은요, 이제 하나하나 올려드릴 건데 측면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보이시죠? 측면이 너무 예뻐요, 진짜. 그래서 선별 객체들은 조금 단가는 있어도 그냥 일반 우리가 수족관에서 보는 그런 접미들하고는 조금 수준 차이가 있는 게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들 기다리셨던 분들은 댓글 달면 저희가 순서대로, 문의 순서대로 저희가 안내해 드릴게요. 많이 문의 주세요.